여름철 더위에 지치고 혈압과 혈당까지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중장년층이라면 무더위 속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오늘은 남들은 잘 모르는 자연 속 건강 비법, 바로 히비스커스 냉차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히비스커스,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붉은 꽃잎을 말려서 차로 마시는 식물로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에서는 예로부터 약초로 쓰여왔습니다. 이 꽃차에는 천연 혈압 강하 성분, 즉 ACE 억제 작용을 하는 물질이 들어있어 혈압을 안정적으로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의 Journal of Nutrition에서는 실제 고혈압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임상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하루 두세 잔의 히비스커스 차를 6주간 마신 사람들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7mmHg 가까이 낮아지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게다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성분도 들어있어 당뇨병 전단계 혹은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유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시는 게 좋을까요? 끓인 물에 우려내는 것도 좋지만 여름철에는 히비스커스 냉차가 제격입니다. 히비스커스 말린 꽃잎을 찬물에 46시간 정도 냉장 보관하여 우려내면 새콤하고 상큼한 냉차가 완성됩니다. 설탕은 피하시고 필요하다면 스테비아 같은 천연감미료를 소량 추가하세요. 하루 한두 잔 식사 전이나 식사 사이에 마시면 더위로 지친 몸을 식히면서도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단, 저혈압이 있거나 이뇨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의료진과 먼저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위에 약해진 우리 몸, 자연의 힘으로 부드럽게 다스려 보세요. 지금 바로 히비스커스 냉차 한 잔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